스틸코사의 의료기구 세척기입니다. 매일 의료기구를 손세척하던 병원 인력들에게는 엄청난 희소식인데요. 이제 의료기구를 손으로 닦던 시절은 갔습니다. 스틸코사의 의료기구 세척기는 기구를 넣기만 하면 세척부터 건조까지 one-step cleaning으로 마칠 수 있는데요. 치과에 적용 가능한 dental 전용 바스켓을 이용해 치과 기구들을 세척할 수 있고요. Handpiece, scaler와 팁, 임플란트 키트까지 세척이 가능하고요. 전면 투명 강화 유리 적용으로 세척 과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사용하기 편리한 엘시디 패널을 적용했고요. 엘시디를 통해 스무 가지 세척 모드를 섬세하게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. 전자동 one-step cleaning 스틸코사의 의료기구 세척기를 사용하시면 기구를 손으로 닦을 때 생길 수 있는 오염물질 노출이나 날카로운 기구에 다치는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병원 인력들이 단순 반복 세척 업무에서 벗어나 환자 돌봄 임무에 매진할 수 있게 됨으로써 업무의 효율성이 향상되는 것이 스틸코사의 의료기구 세척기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